I never give up. 아, 신발.
오늘 예능 찍을 건데 본인이 모델인데 이거 다 깠어요 지금 이 많은 거.
알고 있어.
오늘 예능 찍으러 왔는데 본의 아니게 이거 사역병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기분이?
기분 더럽습니다. 그래도 깨끗한 화장품이니까 그나마 좀 낫네요.
안녕하세요.
아, 나 목소리 변조해야 되는 거야.
요 외계인 친구랑 공룡 친구 도움 받아가지고
어.
오르지 못할 주차장이 있는데 거기서 올라가서 신발을 먼저 쟁취해야 됩니다.
잠깐만, 친구 소개를 안 했네. 알렉세이입니다. 알렉세이.
아,
티노, 아 티노, 티노.
오! 저기 보이시면 신발이 있습니다. 방한화. 두 분에서 먼저 올라가신 분이 끊어서 신고 약간 내려오면 이깁니다. 할 수 있으시겠죠?
어, John, you never hold me. When I fall off, you never hold me.
오케이.
It's okay. It's a competition.
제가 스타트 할게요. 하나,
어, 진정해.
제가 제가.
둘, 셋, 스타트! 아, 기어서 가는 거 반칙입니다. 기어서. 서서, 서서 가야죠. 기어가는 거 안 되고 기어가는 거.
Feet, two feet, two feet. Come on.
못해 못해 못해. 아.
다리가 안 올라.
아.
잘하고 내가 위치 바꿔야 된다 이거.
아. 아. 산도 뭐하노? 아.
John, don't fall.
아, 지금 공룡 친구들이 지금 굉장히 <laughs> 힘들어하는데.
아니, 이 말이 안 돼 여기 지금.
아. 아. 아.
근데 혹시 진짜 안 올라와지나요?
진짜 안 올라가신다 이게 지금 장난 아니게 올라오시.
그럼 기어서라도 올라오십시오. 기어서라도.
와.
티노 여기까지인가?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아, 맞아. 아.
오.
화이팅!
아! 어!
야! 뭐하노? 아! 아이, 새끼야!
어!
아!
아, 안 돼!
어디노? 친구야!
아!
어디노? 이거 봐! 빨리! 아, 아 힘들어.
빨리 저거 신발 빨리 끊어 가셔야 됩니다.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My shoe, my shoe.
아!
안 돼. 아, 아,
다시 났어. 아! 후! 후!
좀 포기인가요?
오, 안 미끄럽습니다, 이거.
오,
오!
이거 저를 따라잡고 있습니다 지금.
어. 칸투칸 신발 신었으니 도와주겠습니다.
아, 그래.
도와줄게. 도와줄게. 자.
저는 이제 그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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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신으니까 안 미끄럽다니까.
어, 섹시.
뭐 정상에 올라왔네요. 이유가 뭡니까? 이게 오른 이유.
신발 때문에, 신발 때문에.
시, 아, 신발.
신으니까 확실히 안 미끄럽네요. 진짜. 내 맨발로 진짜 아예 못했는데 이걸로 신고 가니까 안 미끄, 하나도 안 미끄러웠어.
칸투칸 주차장, 오르지 못할 주차장에서 예능 찍었는데 소감이 어떻습니까?
다시는 못할 것 같아. 와.
그리고 지금 우리 티노 친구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데.
티노!
<laughs>
티노! 샤워는 할 수 있습니까?
샤워, 샤워 집에 가서 해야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지금 오 층에 있는데 오늘 다 쉬는 날 <laughs> 문 다 잠겼어.
어. 아이.
아이씨.
야이.
마지막 한마디.
오늘 재밌는 촬영이었고 기억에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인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인사말 필요 없습니다. 와, 진짜 오늘 최악이었고 최악 중에 최악이었고.
아이씨.
한마디.
예, 오늘 재밌어. 아, 아, 기름 많아.
그게 지금 셋업이거든요.
아, 이거요.
네, 서로 이제 얼굴 한 번씩 좀 피부 <laughs> 마사지 좀 해주시죠, 서로.
자,
네.
아.
네, 존, 존은 찬영이에게.
어. 어.
네, 근데 이거 유통기한이 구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이게 이제.
아이, 진짜.